안녕하세요. 오늘은 엘소드 매일 매일 해야 할 엘소드 주간퀘 1퀘를 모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필요 없거나 선호도가 매우 낮은 건 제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1퀘들입니다. 만약 내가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1퀘를 하나밖에 못한다 하시면 이거 하시고 자시면 됩니다. 물론 중요도는 엑시켈 테네주입니다. 여기서 이제 테네 장비가 필요 없을 경우 테네 1퀘는 졸업하셔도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돈을 뽑아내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쓰레기 던전인 퍼핏 극장과 테마파크 입구를 도는 것. 여기를 돌아서 테네 하의, 상의를 획득 후에 베티에게서 주문서 제조. 그 후에 얻은 상의, 하의를 감정해서 유효읍을 뽑아서 파시면 됩니다. 적당히 벌만합니다. 참고로 신발은 1퀘 던전에서, 장갑은 파밍 던전인 콘서트에서 떨어지기에 가격이 싸서 비추. 서펜티움 1퀘는 재련이 부족하시면 복작하셔도 되고 모아서 21제 중식으로 파셔도 됩니다. 파실 때는 웬만하면 21제로 파세요. 18제랑은 가격 차이가 큼. 다음으로는 대전 1퀘. 결투가의 코인은 카밀라에게서 근성 포션으로 교환이 가능하고 AP는 연금술사에게서 사과를 구입 후 게시판에서 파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가장 비싼 사과가 다르니 검색 후에 제일 비싼 걸로 파세요. 참고로 대전 1퀘는 캐릭별이니까 많이 돌리고 싶으시면 부캐로 돌리시면 됩니다. 그냥 대전 누르고 잠수하면서 다른 거 하면 됨.
정의가 필요한 곳이야.
물론 금포, 사과 둘 다 공창되니까 옮기면 됩니다. 다음으로 생활 근성도 쓰기. 낚시의 경우는 이제 온천에서 캐릭 박아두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낚은 물품은 헬렌에게서 공명도로 교환 가능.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 낚시는 꼭 튼튼한 낚싯대로 합시다. 이게 낚을 확률이 훨씬 높아서 돈 더 내도 이게 이득입니다. 참고로 낚시대도 수리하는 아이템입니다. 수리비가 비싸기에 수리할 때는 어문 버프를 받고 해줍시다. 이런 칭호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추가로 찌와 릴은 수리가 안되기에 돈이 남으면 쓰는 식으로 합시다. 자주 갈려서 돈이 좀 깨지거든요. 이제 펫 원정대입니다. 아무 펫 성장치 4000에 요구하는 성격만 맞으면 200%이므로 대충 보내시면 됩니다. 펫은 보낸 동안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펫이 많지 않으면 사용 불가. 이제 여기에서 나온 상자를 까서 나온 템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겁니다. 원석, 찌, 소화제가 뜨는데 찌, 소화제는 그냥 파시고 원석은 옵션 보고 게시판에서 파시면 됩니다. 다만 펫 원정대는 운적인 ED 보상 말고는 없어서 증명도가 낮으시면 무조건 낚시가 맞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던전. 별거 없고 그냥 하루 3판 도시면 됩니다. 보상으로 얻은 증명서로 글레이브에게서 마법석을 업글. 그 후에 게시판에서 파시면 됩니다. 역시 가격이 매일 달라지기에 게시판 체크는 필수. 참고로 사냥석은 레압 출시 날에 성장석은 개판에 비싸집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나움 외곽 던전 한 판씩. 매일 조각을 모아서 정령석 조립을 해줍시다. 급업 찍어도 모아두면 언젠가 쓸 일이 있기에 생각나면 해둡시다. 1퀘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로 얻고 싶은 거 있으면 이렇게 보면 됨. 남은 근성도는 초상이나 둥지 도시면 됩니다. 이제 주간퀘를 정리해봅시다. 기본적으로 레이드가 있네요. 자신이 악세가 없는 레이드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심연 레이드 이후로는 레이드가 돈이 되기에 가능한 만큼 도는 게 좋지만 로쏘 베르드의 경우는 돈이 거의 안 돼서 악세가 부족하거나 마력석이라도 팔아야겠다 싶은 경우에만 돌아주세요. 만약에 로쏘 베르드를 돌리면 이것도 써주세요. 비밀 던전도 자기 투력에 맞게 돌아주세요. 가능하면 가장 높은 던전을 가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 시공도 매주 돌아주세요. 조각을 열심히 모아서 유니크 포스로 교환을 하시거나 모아서 유니크 포스를 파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한 대전 1퀘에서 연동되는 대전 주간 킬 AP와 투지를 주기에 매주 해두면 좋습니다. 역시 캐릭별이라 다캐릭 돌리기도 가능. 그리고 주간 미션. 역시 비던처럼 자기가 가능한 퀘스트를 최대한 깨두시면 됩니다. 도전 모드 가실 분 있으면 도전 모드 매주 도시고요. 이 정도면 1퀘 주간퀘 정리가 끝난 것 같네요. 2회 하실 건 이벤트 정도? 이건 매주 달라지는 거라 알아서 잘해주십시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